안녕하세요. 신상중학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자, 새로운 단원에 들어가요. 여러 가지 힘이라는 두 번째 단원인데, 자, 구, 십 차시. 자, 이번 시간 내용은 아, 조금 내용이 많긴 한데 한번 차근차근 선생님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자, 여러 가지 힘 중에서 첫 번째 힘에 대해 배워볼 건데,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여러 가지 힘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쭉 써볼게요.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laughs> 싶죠? 자, 우리가 앞으로 배울 힘이에요. 먼저 중력, 중력, 탄성력, 마찰력, 그리고 부력, 그리고 교과서엔 안 나오지만 우리가 이번, 어, 이 단원에서 간단하게 다뤄볼 전기력, 자기력까지. 자, 우리가 중탄, 마부, 전자 여섯 가지 힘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힘이 과연 무엇냐? 우리가 과학에서 말하는 힘에 대해, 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면, 일단 과학에서의 힘은 우리가 평소에 아, 힘들다 할 때 힘하고는 살짝 달라요. 그래서 과학에서의 힘은 일단 물체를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단순히 움직이게 한다기보다는 물체가 갖고 있는, 운동하고 있는 상태, 이 상태라는 거는 어떤 빠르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운동 방향일 수도 있어요. 어, 운동 상태나 아니면 그 모양을 변화시키는 어떤 원인이 되는 거예요. 변화시키는 원인이 되는 걸 우리가 힘이라고 말하고, 가고 있던 물체를 멈추게 하거나 멈추고 있던 걸 가게 하거나 아니면 방향을 바꾸게 하거나 아니면 움직이지 않더라도 모양을 찌그러뜨리 달라지게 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힘이라고 불러줘요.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거의 단위인데, 단위는 자, 요렇게 대문자 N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뉴턴이라고 읽어줘요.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힘을 표시할 때는, 힘을 표시할 때는 화살표를 이용해 주는데, 자, 어떤 물체에 자, 이런 힘이 존재했다. 자, 그 말은 요 화살표가 시작하는 이곳이 바로 힘이 작용하는 곳이에요. 자, 요 부분에 힘이 작용해서 이 정도 길이의 크기로 이쪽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나타내줘요. 음. 그래서 힘은 뉴턴이란 단위를 쓰고 화살표로 나타낸다. 요거까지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는 자, 중탄마부 전자 중에 중, 중력이에요. 음. 자, 중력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본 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중력이란 지구가, 지구가 뭐 하는 거예요? 어, 물체를 잡아당기고 있다는 거죠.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그 힘을 말해요. 음.
중력, 탄성력 다 력자가 붙는 이게 다 힘을 나타내는 거라서 우리가 어, 력자를 붙여주는데 중력도 마찬가지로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이에요. 그래서 자, 근데 이 지구는 물체를 아무 방향으로나 당기지 않죠. 항상 같은 방향으로 당겨요. 어디? 지구의 중심 방향으로 당기고 있어요. 중심 방향으로 당기고 있고, 자, 그 말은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줘요. 연직 아래 방향. 연직 방향이라는 거는 실에 매달았을 때 아래로 쭉 늘어뜨려지는 방향을 연직 방향이라고 하고, 어, 위가 아니라 아래라는 뜻으로 우리가 연직 아래 방향이라고 말해줘요. 자, 뭐 우리가 고드름 같은 게 자라는 모양을 봐도 밑으로 어, 자라나죠. 사과가 떨어져도 땅으로 떨어지고, 추를 실에 매달아 봐도 밑으로 어, 떨어지고요. 또 어쩌면 우리 지구의 공기나 물이 존재하는 것도 다 중력 덕분이죠. 왜냐면 중력이 없으면 공기나 물이 지구에 붙어있지 않고 다 우주 공간으로 흩어져 버릴 거 아니야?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지구가 당기고 있는 이 중력 때문에 무엇이 생기냐면, 무엇이 생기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게, 음, 무게가 생기게 돼요. 음. 그래서 어떤 물체는 어 무거워, 어, 아니면 어 이건 가볍네 하는 무겁고 가볍고 무게의 개념이 바로 지구가 당기고 있는 중력 때문에 생기게 돼요. 그래서 중력이 크다. 어, 이 말은 곧 뭐가 돼요? 무게가 어떻다? 무게가 무겁다는 말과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자, 아, 중력 때문에 무게가 생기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흔히 혼동해서 쓰는 개념 중에 뭐가 있냐면 무게라는 것과 무게라는 것과 자, 질량이라는 게 있어요. 음, 무게하고 질량이 비슷한 것 같지만 우리가 어, 명확하게 그 개념을 말하라고 하면 어, 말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자, 그럼 요 무게와 질량에 대해서 하나하나 한번 해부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표를 한번 선생님이 나눠볼게요. 음. 자, 첫 번째는 무게하고 질량이 그 뜻은 어떻게 다른가? 어, 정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무게라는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뭐의 크기예요? 중력의 크기예요. 어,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지구가 얼마나 세게 당기고 있느냐를 나타낸 게 무게예요. 음. 반면에 질량은 달라요. 질량은 뭐 지구가 얼마나 세게 당기느냐가 아니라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그 양이 얼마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물체는 다 이 물체를 이루고 있는 아주 작은 그 수많은 입자들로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지구가 뭐 크게 당기든 작게 당기든 상관없이 이 입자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질량은 중력이 크건 작건 간에 항상 변하지 않는 값을 갖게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단위를 한번 알아봅시다. 음. 자, 무게는 단위를 뭘 쓰냐면, 자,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라고 했어요. 지구가 당기는 힘의 크기이기 때문에 얘는 힘이랑 똑같은 단위를 써줘요. 음, 뉴턴이라고 하는 힘의 단위를 써주고, 질량은 우리가 흔히 들어서 알고 있는 킬로그램, 그램 이런 음, 단위를 질량에다 붙여줘요. 자, 그리고 서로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측정하려면 그 도구도 서로 다른 도구가 필요한데, 무게라는 건 지구가 당기는 힘을, 힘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구가 얼마나 세게 당기는가를 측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많이 쓰는 게 용수철 저울. 자, 얘 물, 이 물체에 만약에 내가 무게를 재고 싶어요. 그러면 용수철에 매달아 놓으면 지구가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용수철이 얼마나 늘어났는가를 가지고 눈금을 읽어서 어, 무게를 재요. 그래서 이런 용수철 저울이나 아니면 우리가 집에서 흔히 쓰는 몸무게 재는 체중계 있죠. 어, 그런 것들. 자, 사람이 올라가서 무게를 재잖아요. 그럼 지구가 나를 당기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체중계를 누르게 되니까 이 누르는 힘을 이 체중계가 측정해 주는 거예요. 자, 이런 체중계와 같은 가정용 저울들, 아니면 뭐 주방에서 쓰는 채, 어, 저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무게를 재는 거고, 질량은 이런 식으로 잴 수 없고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질량을 알고 있는 아이와 비교해서 재는 수밖에 없어요. 이미 질량을 알고 있는 물체를 이용해서 음, 물체와 비교해서 재는데, 우리가 이럴 때 많이 쓰는 게 분동이라는 게 있어요. 음. 자, 분동으로 이쪽에 내가 재고자 하는 물체를 놓고, 그 다음 한쪽에는 자, 이미 내가 질량을 알고 있는 분동을 놓으면서 둘의 어, 무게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럼 아, 얘가 누, 지구가 당겨서 얘, 얘를 누르는 힘과 얘를 이 잡아당기는 힘과 둘이 똑같다는 거는 얘의 질량과 얘의 질량이 같은 거구나. 요런 방법으로 재게 돼요. 그래서 요런 윗접시 저울이나 아니면 어, 양팔 저울. 양팔 저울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얘도 비슷하게 이쪽에다가 물체를 매달고 이쪽에는 뭐 알고 있는 분동 같은 거를 올려서 수평이 될 때 아, 이거 두 개 질량이 같겠구나 라는 방법으로 재게 돼요. 음, 얘는 양팔 저울. 자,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장소가 만약에 달라졌어요. 장소에 따라서 어, 멀리 만약에 뭐 달에 갔다. 음, 달에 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자, 무게는 중력의 크기를 재는 건데 달에 가면 중력이 육분의 지구에서, 지구에서 잰 것과 비교해서 육분의 일 배로 줄어들기 때문에 중력이 줄어들면 무게도 똑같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중력이 육분의 일 배 줄어들면 무게도 어, 육분의 일이 돼요. 근데 반대로 질량은 달에 간다고 해서 이, 이 물체의 입자, 이 모임이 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물체가 갖고 있는 원래 양은 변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지구에서 만약에 뭐 삼 킬로그램이었다. 그럼 얘는 달에 가도 같은 삼 킬로그램의 분동과 아마 수평을 이루겠죠. 그러니까 얘는 중력에 상관없이, 음, 상관없이 질량값은 그대로 같은 값을 나타내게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뭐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자, 지구에, 지구에 어떤 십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있었어요. 자, 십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무게값은 구십팔 뉴턴이에요. 자, 우리 이거, 이거 배울 텐데 일 킬로, 아이고, 일 킬로그램 물체에 해당하는 중력값이 구 점 팔 뉴턴이거든요. 어, 그래서 십 킬로그램 물체면 구십팔 뉴턴의, 어, 무게를 갖고 있어요. 십 킬로그램의 질량이면. 자, 이게 멀리 높이 가서 만약에 우주정거장으로 나갔어. 자, 우주정거장에는 중력이 없어요. 자, 여기서는 그럼 질량과 무게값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질량이고 얘는 무게예요. 질량은 어때요? 중력에 상관없이 그대로라 그랬으니까 우주정거장에 가더라도 얘는 질량은 그대로 십 킬로그램. 근데 무게는 중력이 아예 없으니까 얘는 영 뉴턴의 값을 갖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어디로 갈까요? 달로 갈까요? 음, 달로 갔어요. 그러면 질량은 여전히 십 킬로그램이고, 자, 무게는, 무게는 지구에서는 구십팔 뉴턴이었지만 달에서는 그거의 중력이 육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계산하면 한 십육 점 삼 정도 나오네요. 어, 십육 점, 십육 점 삼 뉴턴의 값을 갖게 돼요. 어, 요런 식으로 장소에 따라서 무게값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이번 시간에 특별히 퀴즈가 있습니다. 자, 이 퀴즈를 답을 생각해보고 적어오는 학생에게는 선생님이 보너스 도장을 찍어줄게요. 자, 우주정거장에서는 모든 물체의 무게가 영 뉴턴일 거예요. 모든 물체의 무게가 영 뉴턴이야. 그러면 자, 질량이 큰 물체와 그 다음 질량이 작은 물체를, 물체를 우주정거장에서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음. 구분 가능할까요? 아, 글씨가 너무 <laughs> 마지막이 되니까 막 날아가네요. 구분 가능할까요? 쟤를 어떻게? 어, 자, 요거예요. 자, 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오고 답을, 어, 찾아온 학생에게는 보너스 도장을 찍어줄게요. 자, 수업 때, 수업 시간에 만나요.